다리로 강하게 못 밀고 있는 건 여러분들도 당연히 알고 계실 겁니다. 그걸 떠나서 호흡을 할 때 보면은 팔을 펴고 이렇게 뱉습니다. 호흡을 마시고 벤치를 하거나 오버헤드 프레스를 할 때 호흡이 차다고 호흡을 이렇게 파 하면서 가슴이 다 죽게 호흡을 뱉어버리면 몸에 이런 타이트함이 다 풀려버립니다. 그래서 호흡을 하실 때도 이렇게 잡아놓고 이게 풀리지 않는 선에서 호흡을 해야 됩니다. 자, 보시면은 다리로 세게 밀고 있는 건 당연한 기본값이고, 그거보다 이 unrack하고 나서 호흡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해야지 여기서 파! 이렇게 뱉으면 다시 이렇게 잡을 때 전부 다 흔들리게 됩니다. 그래서 잡고 제가 중간에 호흡을 다 뱉으면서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도 셋업이 다 풀렸는데, 이렇게 호흡을 뱉어버리면 여기 텐션이 다 흔들리고 다 풀립니다. 그래서 애초에 세게 잡아놨던 거 처음에 호흡을 채워놨던 그 상태 그대로 끝까지 가셔야 합니다.